사자 같은 포즈 한번 해주세요.
귀여워!
사람들은 난 말하기를 좋아해. 라라라.
오.
류진이 사랑할 거야. 류진이 사랑해. <laughs> 뭐야? 류진이 사랑해.
네, 지금 이모티콘이 굉장히 잘 어울리는데 제가 무엇을 했을 것 같나요? 네, 그거는 맞습니다. 그거는 맞습니다. 굉장히 예쁘게 잘 나오고 있어요. 네, 오늘 메이크업의 포인트는?
오늘 메이크업의 포인트는 여기.
아, 네, 맞아요. 그거 굉장히 잘 어울려요.
반짝이 두 개 깜짝. 얼핏 보면 피어싱
많이 하는 거. 네, 이거 17짜리요.
이런 식으로 오늘의 메이크업 포인트.
감사합니다. 채령아! 나도 좋아해!
제가 오늘은 여러분들께 새로운 finger choreo를 알려드릴 건데요. I wanna be me, me를 표현한 손가락입니다. I wanna be 이게 W고요. Me, M이고요. Me는 그냥 V예요. Me 치면 돼요. 간단하죠? 있지도 해보세요. I wanna be me, me, me.